안녕하세요. 새출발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계신 곳이 어딘가요?
서울이에요.
선생님은 천구백오십오 년생이시고요.
네, 맞습니다.
현재 하시는 일은 없으시죠?
지금은 없어요.
음, 어, 전에는 일하신 적이 있어요?
네, 계속 일했었어요.
어, 좀 어떤 종류를 하셨어요?
어, 제가 이제, 어, 쭉 사업하고 또 내장사도 하고 그러다가 제가 이제 쉬려고 했는데 좀 취직이 돼서 육 년 동안 어, 의류 업계에 좀 있었어요.
네, 어, 음, 음. 아, 어디에 취직을 하기보다는 선생님 일을 쭉 해오셨네요.
해왔는데 육 년간은 어, 의류업계에서 일했어요.
음,
월급 받고.
네. 그 전에도 의류 쪽에서 일을 하신 거예요?
네, 그전에는 제가 의류 옷을 좀 했고,
음, 경험 때문에 다른 회사의 직원으로도 일을 조금 해주시고, 어떻게 해서 의류 일을 하셨어요?
네, 그렇죠. 네. 아, 제가 결혼하고 그냥 어떻게 뛰어들었어요.
음,
<laughs> 일 년 아이 낳고 바로 뛰어들었어요.
그런 감각이 있으신가 봐요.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도 그런데 뭐든지 뭘 맡겨놓으면 제가 잘하는 편이에요.
네. 음, 야무지시군요.
네, <laughs> 맞아요.
그러면 지금은 이제 일을 안 하시는데 생활 자금은 어떻게 충당하고 계세요?
네. 생활 자금은 있어요. <laughs> 제가 또 사월 달 아니면 오월 달부터 뭐 좀 시작해 보려고요.
음, 네. 뭔가를 하시려고요?
제가 이제 시작하는 게 아니고 예전에 그 일했던 그 대표님이 같이 또 일해보자고, 어, 그래서 지금 생각 중이에요.
네. 음, 음. 그럼 바빠지시면 어떻게 해요?
바빠지면 <laughs> 근데 만약에 이 일이 잘 돼서 그거 한다면 그냥 안 가도 돼요.
<laughs> 네. 네.
안 들어가도 돼요.
아,
네.
많이 관여를 해야 되는 일은 아니신 거네요.
네네네.
선생님이 생활하고 이러시기에는 그냥 괜찮으실 거예요.
괜찮아요. 네네. 네네.
주거는 어떠세요?
지금 제가 서울에 살지만 집은 남양주에 있어요.
네. 아, 남양주에 있는 거를 임대 같은 거를 주신 건가요?
네, 해놨어요. 네.
아, 임대를 주셨고, 선생님은 서울에 살고 계시고.
네. 네.
이제 요즘은 그러면 일 안 하시면 여가 활동을 하시나요?
제가 지금 산에 계속하고 수영 계속하고 또 운동하고 있어요.
네. 음, 네.
그 전에도 운동을 많이 했었어요.
저 어떤 운동 하셔요?
음, 그냥 조금 젊었을 때는 그 스노우스키 겨울이면 스노우스키도 하고, 어, 수영은 계속 하고 있어요.
음. 어,
그 산에도 계속 하고 있고요.
아, 시- 사진 보내주신 거 보니까 스킨스쿠버 같은 거 하셨나 봐요.
네. 네네. 네, 맞아요.
복장 입고 계신 게 완전 인어공주 피시던데요.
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어, 얼굴도 인어공주, 몸매도 인어공주 <laughs> 그러시던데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어, 늘 운동을 하셔서 몸이 잘 가꿔져 있으신가 봐요.
네. 부모님 덕인 것 같아요.
음, 유전자?
네, 유전인 것 같아요.
어, 선생님 그 신체 조건은 어떠세요?
어, 한 백육십일에 사십구, 오십 정도 나가나?
네.
그럴 거예요.
아이고, 군살이 하나도 없고, 진짜 딱 인어공주 같더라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야, 그거 건강하신 거죠?
네.
음, 그 음주나 흡연은 얼마나 하세요?
저는 술은 한 잔도 못 먹고요.
네.
흡연은 당연히 안 하는 거고요. <laughs>
아, 음주 흡연을 안 하시고, 그렇게 운동 많이 하시고 그러는데 성격은 어떠세요?
네. 성격은 뭐라고 해야 되나, 다 사람들을 음, 내 주변에 있어요.
음, 사람들이 좋아하는 성격이군요.
네네네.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 제가.
음, 경조사 이런 것도 챙길 일이 많으시겠어요.
아니, 그거는 지금 우리 나이 때는 안 해요. 예전에는 많이 갔었거든요.
아,
지금은 안 찾아다녀요.
그렇겠네요.
네네네.
자녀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는.
네. 음, 네, 다들 마무리되고, 저희는 지금 엄마가 오래 살고 계셔서 그런지, 나중에 해도 그냥 스몰로 하려고요.
음,
가족끼리만.
아, 어머님 연세 높으시겠어요.
네. 네, 아흔이 넘었어요.
건강하신 거예요, 어머님도?
건강하세요. 어, 쩌렁쩌렁 하세요, 엄마가.
아,
기도 하나도 안 먹고, 좋아요.
음, 야, 그러면은 선생님도 보장돼 있네요. 어, 선생님 자녀는요?
<laughs> 아들 하나요. 아직 결혼 안 하고 있어요.
잘 독립해서, 어, 그럼,
예. 잘하고 있어요. 혼자 잘하고 있어요. 지금 같이 합한 지 얼마 안 돼요. 왜냐면 얘가 외국에 있었어요.
아,
그래서 어, 외국에 있다가 한국에 왔는데도 혼자 있었어요.
음,
그러다가 어, 제가 이쪽에 육 년 동안 일하면서 강남으로 제가 오게 된 거예요.
음, 직장 생활을 하죠?
아니요, 지장사하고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자기 사업하는구나.
지장사하고 있고, 제가 이제 저쪽에 이제 들어가려고요. 남양주로 들어가야죠, 제가.
어차피 선생님 집이 있으니까.
네네네. 직장을 안 다니니까 들어가야죠. 여기서 또 가깝고, 삼십 분이면 가니까.
맞아요. 바로 경계선 이렇게 있으니까.
네, 맞아요.
선생님은 지금 혼자 되신 지가 엄청 오래 되셨거든요.
네, 네, 오래됐어요.
근- 어, 이렇게 몸매도 얼굴도 완벽하신 선생님을 왜 가만뒀을까요?
네. 아, 제가 굉장히 바빴어요. 뭐 이제 내 사업하고 내 장사하고 그다음에 또 어, 우리 친구 그 이제 후배 집에서 일하면서도 되게 바빴거든요.
음, 음,
바쁘면 제가 뭐 어, 운동할 시간이 정말 토요일, 일요일 아니고는 없잖아요. 근데 운동을 꾸준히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음,
평일은 일하고 시간 나면 운동해야 되고 그래서 친구로 인해서 이거를 알게 때 알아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
아, 어머, 친구가 소개해줬어요?
음, 네. <laughs>
아, 친구가 뭐라고 하면서 소개시켜 주셨어요?
아마 친구가 남자친구가 있는데 되게 자랑 많이 해서 나도 해달라고 그런 거예요.
음,
<laughs> 네,
잘하셨어요. <laughs> 그럼 이제 우리 새 출발해서 선생님도 만나셔서 넷이 같이 어디 놀기도 하시고 그러면 재밌죠.
네, 네, 네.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선생님은 어떤 분을 좀 만나고 싶으세요?
어, 키도 좀 컸으면 좋겠고요.
네.
음, 그냥 여유롭게 <laughs> 여행 다니고 이런 거?
음, 선생님도 선생님 그 생활 같은 거는 걱정 안 하시지만 남성분도 자기 삶을 즐길 만큼 조금 여유가 있으신 그런 분이셔서 같이 여행 다니고 하시면 좋겠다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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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 나이는요?
나이는 우회였으면 좋겠어요. 동갑 아니면 우회?
아, 선생님하고 동갑부터 그 위로 그렇게 하면 좋겠고 만나면 선생님은 어떻게 대해 주실 마음이세요?
네, 음, 네, 네. 아, 이제 상황에 따라서인데, 뭐, 하자는 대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음, 음, 의견을 맞춰주는 쪽으로.
음, 네, 의견 맞춰서, 네.
음, 이것만큼은 나한테 좀 맞춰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게 혹시 있으신가요?
근데 그냥 서로 맞추면 되고, 나한테 꼭 뭐 해달라, 이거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시간 맞춰서, 뭐 어디 가자, 뭐 어디 가서 뭐 먹자, 이런 거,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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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심각하게 뭐 그럴 일은 없는 거잖아요.
네. 그럴 일은 뭐가 있겠어요.
아, 네.
우리 나이에 서로 이해하고 베풀면서 살면 되죠.
음, 그렇죠. 기분 좋게.
네. 네.
음, 선생님, 그럼,
서로 상처 주지 않는 말만 하면 되죠.
서로 상처 주는 말을 하면 안 되니까.
그렇죠. 음, 음.
음,
서로 편이 돼줄 수 있는 그런 관계.
그렇죠. 네네. 맞아요.
알겠습니다요, 선생님.
음, 나이가 많은 데도 있을까요?
아이, 그럼요. <laughs> 아, 이제 백 세 시대인데요.
<laughs> 하긴 그렇긴 해요.
그, 네, 그리고 선생님 본인이 워낙 너무 젊고 완전 건강하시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어, 그래서 나이 이런 거는 생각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감사해요. 음, 제가 그래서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 나이에도 나를 써줘서 감사하죠.
음,
<laughs>
음, 맞아요. 그, 같이 일하는 파트너로 느껴지지, 뭐, 어른 이런 생각 안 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 거 안 하고, 네.
어, 선생님이랑 있으면 그냥 파트너로 그렇게 느껴질 것 같아요.
그렇게, 네. 네. 그리고 제가 그런 일을 했었어. 내 장사를 해봤기 때문에 알잖아요, 그거를.
음, 그렇죠. 조언해주고 이럴 부분들이 있죠.
네, 네.
음, 네. 선생님이랑 얘기를 쭉 나눠보니까 선생님이 늘 열심히 일을 하셨었고, 개인 사업을 쭉 해오신 그 경험으로 또 그 후배 회사에도 육 년 동안 도움을 주셨었고, 지금은 이제 쉬고는 계시지만 후배가 아쉬워하기 때문에 마음의 갈등을 지금 다시 일을 좀 돌봐줘야 되나 갈등하고 계시고, 어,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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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월 달에 오픈한다고 하는데 생각 좀 해보려고요.
음, 그러면은 쉬엄쉬엄 도와주세요. <laughs> 너무 전념하지 마시고요.
네네.
<laughs> 어, 선생님도 좋은 분 만나서 노셔야 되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같이 여행도 하시고 풍부하게 즐기고 싶으신 그런 마음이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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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저희가 찾아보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